역대기 상권 십오 장 계약궤를 옮길 준비를 하다. 다윗은 다윗성에 자기가 살 궁을 지었다. 또 하느님의 궤를 모실 곳을 마련하고 천막을 친 다음 이렇게 말하였다. 레위인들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의 궤를 멜 수 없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선택하시어 그들이 영원히 주님의 궤를 매게 하셨고 당신을 위하여 봉직하게 하셨다. 다윗은 자기가 마련한 곳에 주님의 궤를 모셔, 모셔오려고 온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에 불러 모았다. 다윗이 모아들인 아론의 자손과 레위인들은 이러하다. 크핫의 자손으로는 우리엘 수령과 그의 형제 백이십 명, 므라리의 자손으로는 아사야 수령과 그의 형제 이백이십 명, 게르솜의 자손으로는 요엘 수령과 그의 형제 백삼십 명, 엘리차판의 자손으로는 스마야 수령과 그의 형제 이백 명, 헤브론의 자손으로는 엘리엘 수령과 그의 형제 여든 명, 웃지엘의 자손으로는 암미나답 수령과 그의 형제 백십이 명이다. 다윗은 차독 사제와 에브야타르 사제, 레위인들인 우리엘, 아사야, 요엘, 스마야, 엘리엘, 아미나답을 불러 이렇게 일렀다. 그대들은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니 형제들과 함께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궤를 내가 마련해 놓은 곳으로 모셔오시오. 지난번에는 그대들이 그 궤를 매지 않았기 때문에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를 내리치셨소. 우리가 그 궤를 법규대로 다루지 않은 탓이오. 그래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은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궤를 모셔, 궤를 모셔오려고 자신을 거룩하게 하였다. 레위의 자손들은 주님의 말씀에 따라 모세가 명령한 대로 하느님의 궤를 채에 꿰어 어깨에 메었다. 다윗은 레위인 수령들에게 일러 그들 형제 가운데에서 성가 책임자들을 임명하게 하고 수금과 비파와 자바라 같은 악기를 연주하여 흥겨운 소리를 드높이게 하였다. 레위인들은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동기 가운데에서 그의 동기 가운데에서 베레크야의 아들 아삽을 임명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형제들인 므라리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쿠사야의 아들 에탄을 임명하였다.
그들과 더불어 두 번째 서열에 속한 형제들로서 즈카리야, 벤, 야, 야아지엘, 스미라못, 스미라못, 여히엘, 운니, 엘리압, 브나야, 마아세야, 마티트야, 엘리플레후, 미크네야, 그리고 문지기들인 오벳 에돔과 여히엘이 임명되었다. 성가 책임자들인 헤만, 아삽, 에탄은 청동 자바라를 치고 즈카리야, 아지엘, 스미라못, 스미라못, 여히엘, 운니, 엘리압, 마아세야, 브나야는 엘라못, 엘, 알라못에 맞추어 수금을 뜯었으며 마티트야, 엘리플레후, 미크네야, 오베데돔, 여히엘, 아자지야는 스미닛에 맞추어 비파를 탔다. 레위인들의 음악감독 크난야가 음악을 이끌었다. 그가 음악을 잘 이해하였기 때문이다. 베레크야와 엘카나는 궤를 지키는 문지기였다. 사제들 가운데 스바냐, 요사팟, 느타넬, 아마사이, 즈카리야, 브나야, 엘리에제르는 하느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나팔수였다. 오벳에돔과 여히야도 궤를 지키는 문지기였다. 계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원로들과 천인대장들이 오벳에돔의 집에서 주님의 계약궤를 모셔오려고 기뻐하며 그곳으로 갔다. 하느님께서 주님의 계약궤를 맨 레위인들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황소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제물로 바쳤다. 다윗과 궤를 맨 모든 레위인과 성가 책임자들과 음악감독 크난야는 아마포 겉옷을 입고 있었다. 다윗은 또 그 위에 아마포 에봇을 걸쳤다. 온 이스라엘은 함성을 올리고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자바라를 치고 수금과 비파를 타면서 주님의 계약궤를 모시고 올라갔다. 주님의 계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갈 때 다윗 임금이 껑충껑충 뛰며 춤추는 것을 사울의 딸 미칼이 창문으로, 창문으로 내려다보고 속으로 그를 비웃었다.